환자 사례래요.
네, 네.
이 사례를 가지고 극화해서 서울시에서 만들었는데 되게 무섭더라고요.
음. 아, 네.
되게 그리고 연기자들이 굉장히 연기를 잘하셔서 사실 2억이 뭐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네.
아, 이게 다단계나 예를 들어 불법 사업장 방문한 사람들, 그 동선을 숨긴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도 구상권 청구를 할 수 있습니까?
음. 네.
지금 있으니까 나왔겠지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제 동선을 숨겼다는 것 자체는 사실은 방해의 의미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알려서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동선을 숨겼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대처를 못했다는 것은 사실은 방역하고 있는 것을 방해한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처벌도 가능한 사안이고 이것이 입증이 된다면 당연히 구상권 청구가 들어가니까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 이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구상권 청구, 그러니까 엄격히 얘기하면 손해배상이라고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여기에 왜냐하면 이제 고의과실이 있다면 이건 불법행위이기 때문에 이제 구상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고의과실을 따지지 않고 하겠다는 측면에서 이제 구상이라고 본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동선을 속였다. 이런 부분은 고의과실이 있다고 봐서 손해배상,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으로도 청구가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당사자들이 내가 이런 행동을 함으로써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걸 예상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변명도 통하지 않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와 관련해서 이미 언론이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여기에 협조할 의무에 대해서 요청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책임을 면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1141님이 손해배상과 구상권의 차이에 대해서 물으셨거든요. 지금 변호사님 조금 짧게 설명은 해주셨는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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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구상권이란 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변제가 발생한 경우에 이러한 사실이 고의 과실을 따지지 않고 이로 인한 발생한 비용에 대해서 이제 변상을 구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조문이 마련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고의 과실을 따지지 않는 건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와 상관없이 내가 너를 대신 이만큼 지불을 했으니 내라라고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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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연대채무나 보증채무라면 채무자가 여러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채무를 부담을 했다면 본인이 부담하지 않아야 될 채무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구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고의과실이 이제 판단이 안 되겠죠. 그런데 손해배상이라고 하려면은 이와 관련해서 고의나 과실로 인해서 불법행위가 있어서 손해를 발생시킨 경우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 이 다단계 불법 이런 경우에 동선을 숨겨서 이로 인해 발생한 부분은 손해배상에 더 가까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사랑의 제일교회 같은 경우에도 거기에 뭔가 고의적인 행동, 그 이후에 협조해야 할 의무를 어긴 부분, 그다음에 검사에 응하지 않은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 부분도 구상권을 떠나서 손해배상도 네, 그렇게 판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네. 자, 오늘 구상권 관련된 내용 양소영 변호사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그 코로나19와 관련된 가짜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행위도 법적 처벌 대상 될 수 있다.
네.
엄중하게 다스리겠다 이야기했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도 강력 대응하겠다. 법정형까지 구형하도록 지시하겠다 이랬거든요.
네.
이것도 가능한 거죠. 가짜뉴스 처벌도.
네, 당연히 가능하고요. 좀 안타까운 것은 이제 사실은 많은 국민들은 코로나19와 관련돼서 정치적인 부분과 상관없이 지금 굉장히 두렵고 막아야 할, 우리가 어쨌든 헤쳐나가야 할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정치적으로 어쨌든 한 단체가 집회를 함으로써 정치적 이슈로 변질이 된 부분이 좀 안타깝고요.
네.
이와 관련해서는 하여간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전 국민들이 일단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쨌든 건강하게 무사히, 정말 우리 무사히 살아서 만나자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이렇게 어쨌든 사안을 좀 대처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6503님은 지킬 걸 안 지킨 사람들까지 국가에서 치료해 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비용은 자기들이 다 부담해야 할 것 같아요 하셨고 4958님은 주체나 비용 계산도 해야 하지만 종교 탄압이라는 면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피해자와 국가가 구상권은 반드시 행사해야 한다고 봅니다 하셨어요.
네.
2650님은 개인의 고의나 과실이 있을 경우 국가에서 급여를 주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적용이 안 되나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국가에서
그거는 무슨 내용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이제 국가에서 급여를 주는 뭐 공무원이나 이런 경우에서는 뭐 네.
네. 아마 변상 책임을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아, 급여가 나오면 거기에서 이제
네, 예. 네. 일부를 뭐 미리 이제 공제해서 주는 이런 부분, 그러니까 급여가 안 나오는 개념이 아니라 급여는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일부 변상으로 금액을 먼저 공제하고 지급한다 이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가짜뉴스 관련해서는 정보통신망법에 일단 이와 관련해서 허위 정보를 유통하는 경우에 그리고 반복적으로 유통하는 경우에 처벌 규정이 있고요.
네.
또 이게 지금 감염과 방역과 관련된 업무는 이제 공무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방해를 하거나 동선을 숨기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도 감염병 예방법 이해에도 해당이 되니까 다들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8703님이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어마어마한 구상권 청구 금액에도 눈 하나 깜빡 안 할 텐데 힘없는 서민들만 벌벌 떠는 광고가 마음에 걸린다고. 그러니까 아까 그 서민들이 2억 원이라는 구상권 청구 때문에 굉장히 벌벌 떠는 내용이 마음에 아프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저도 마음은 아팠지만 구상권을 뭐 이유가 없는데 청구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까 제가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가 있으면 책임을 져야 되니까 지금 우리 이 시대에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 굉장히 절실한 때입니다. 그래서 구상권 청구가 없도록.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법률과 관련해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몰랐다. 그런 법이 있는 줄 몰랐다. 내 행동이 거기에 해당되는지 몰랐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런 부분에선 법이 조금 엄격한 게, 그러니까 몰랐더라도 법이 있어서 위반이 되면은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쨌든 계속해서 뉴스를 내보내고 이와 관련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자체가 여기에 대해서 어쨌든 책임을 지는 것을 알리기 위한 것이니까요. 뭐 2억까지 전부 다 인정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하지만 그러니까 본인이 의도하지 않지만 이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를 진행하고 있는 진행자 양소영 변호사와 함께 오늘 구상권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때때로 생생경제도 좀 찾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광이죠. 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